자, 오늘 처음 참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ten to do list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Recording in progress.
ten to do list. 어, 내 삶을 멋진 삶을 마-, 만들어가기 원하신다면 내 일상이 멋있어지셔야 되고, 그리고 나라는 존재도 멋있는 존재가 되어가야 됩니다. 멋있는 모습이 되어갈수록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고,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면 인생도 달라지기 때문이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루를 멋있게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멋있는 하루를 만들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침마다 오늘 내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셔서 열 가지의 리스트를 적으신 후에 주무시기 전까지 그것을 완수, 완료해 내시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ten to do list입니다. 하루에 열 가지를 하시다 보면 일주일이면 칠십 가지, 한 달이면 삼백 가지, 일 년이면 삼천육백 가지의 이, 육백 가지 이상의 일을 하시는 거잖아요. 이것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내가 성공하고 있고 성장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를 만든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ten to do list와 함께 멋진 하루 만들어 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준비한 내용 말씀을 드릴게요. 월요일은 성공, 수요일은 관계, 금요일은 이 마음, 멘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 행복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어, 그냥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나부터 행복하자. 네, 나부터 행복하자. 네. 이게 너무나 간단한 그 하나의 문장인데, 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 내가 행복해야, 내가 행복해야, 나부터 행복해야 주변이 행복해짐에도 불구하고 자꾸 자꾸 나를 놓치시는 것 같아요. 예, 가까운 가족에서부터 뭐 이제 관계되시는 뭐 동료라든지 후배라든지 자꾸 주변 사람의 행복을 바라보시는데, 하루에 세 번만이라도 나의 행복을 어, 위해서 나에게 관점을 많이 좀 돌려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드려봅니다. 행복에 빠져 있을 때는 아주 작은 상처조차 불행이라 생각되고, 불행에 빠져 있을 때는 아주 작은 기쁨조차 행복이라고 생각돼요. 옆에 있을 때는 미워 죽겠다가 그 사람이 곁에 없으면 소중함을 알게 되고, 그렇게 또 하기 싫었던 일이었는데 하지 못하게 되어서야 그 일이 얼마나 소중한 일이었는지 알게 됩니다. 이렇듯 미움이 있어야 좋음을 알게 되고, 분노가 있어야 사랑을 알게 되고, 고통이 있어야 기쁨을 알게 되고. 맞습니다. 행복하기만 하다면 행복이 행복인지조차 모르게 되는 어떠한 상태가 만들어질 거예요. 우리가 누리는 모든 행복들은 행복하지 않음이 있기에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평범하기, 평범하기 있기에, 평범함 속에 우리가 있기에 작은 어떤 행복이 요소도 아, 이게 행복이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 아무리 지금 현재 힘드시다고 하더라도, 외롭다고 하시더라도, 또는 괴롭다고 하시더라도 다시 찾아올 행복을 위해 견뎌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봄은 오니까요. 그리고 결국 행복은 다시 찾아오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행복이라는 어떠한 부분을 더 큰 행복을 기다리면서 어떠한 것들을 생각해야 되는가, 오늘 네 가지 키워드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첫 번째는 첫 술이라는 거고, 두 번째는 나비, 세 번째는 생기, 네 번째는 저장. 첫술, 나비, 생기, 저장, 이 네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행복과 연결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술입니다. <laughs> 약주 좋아하시나요? 네. 저도 어, 어디 가면 어, 뭐, <laughs> 네. 어, 좀 이렇게, 예, 자신 있게 말씀드릴 만한 애주가이거든요. <laughs> 네. 허기진 배를 채우려 들어가는 국밥집. 근데 첫 숟가락 크게 떠서 한 입 먹어보지만 그 한 입에 배부를 수는 없어요. 네. 세상 모든 것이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술도 마찬가지죠. 네. 즐겁게 술 한 잔 마시면서 이제 좀 한번, 오늘 한번 취하고 싶은데 첫 술에 취하기는 어렵거든요. 물론 술이 너무 약하신 분들이라면 어쩔 수 없지만, 우리는 이렇듯 첫 술에 배부르길 원하고 첫 술에 취하길 원하고 첫 술에 행복하길 원하지만 첫 술에 배부르고 취하거나 행복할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치열하게 고민하고 누구보다 땀 흘리며 가꾸고 정성을 쏟고 또 쏟아내야 조금씩 조금씩 아주 조금씩 배가 불러오기 시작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삶이에요. 예. 지금 저를 포함해서 이 안에 계시는 모든 사장님들 앞에 놓인 첫 술잔은 결과의 술잔이 아니라 과정의 술잔일 뿐입니다. 그러니 술이 달다고 해서 깊이 좋아할 것도 없으시고요. 술이 쓰다고 깊이 괴로워하실 것도 없으세요. 잘해왔고 잘하고 있고 잘해갈 것이기에 내 앞에 놓인 이 첫 술 앞에, 예, 첫 술이 내 인생이라는 안주를, 첫 술이라는 것이 이게 인생이라는 안주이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내 인생을 맛깔나게 만들어갈 아주 귀한 안주의 순간들이라는 거, 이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 앞에 놓인 첫 술은, 예, 그 첫 술이 또 첫 술을 만나고 또 첫 술을 만나고 또 첫 술을 만나서 그것들이 겹겹이 쌓이고 층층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우리네 행복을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이에요. 네. 내 앞에 놓인 첫 술잔에 어, 그것에 너무 의미를 많이 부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것이 행복의 술잔이면, 네. 어, 그냥 행복이구나. 네. 무덤하게 그냥 이렇게, 아, 이 행복의 순간을 즐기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그것이 쓴 술이라면은 그거에 너무 깊이 괴로워하거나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 다음에 첫 술이 오고 그 다음에 첫 술이 오는 거니까요.
자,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또 생각해야 될 두 번째 키워드는 무엇인가? 나비입니다. 아마 느낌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네, 나비, 나로부터 비롯되는 변화라는 의미이죠. 네. 밀림 속의 작은 나비의 날갯바람이 커지고 커져서 허리케인이 될 수 있듯이 과거의 아주 작은 결심이나 행동의 결과가 현재의 나와 나의 세상을 만들었고 미래의 나와 나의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네, 즉 과거에 내가 행했었던 모든 총체적인 어떠한 결정이나 행위가 현재의 나를 만든 거고요. 네, 지금 바로 이 순간, 지금 바로 이 순간 아주 총각의 행위와 총각의 생각 등등이 연결지어져서 미래의 나를 만들어가는 거는 거거든요. 네. 오늘부터 공부할 거야. 오늘부터 도전할 거야. 네. 아, 아무리 이렇게 결심을 하고 아무리 하더라도 행위가 없으면 어, 미래의 나는 현재의 나와 비슷할 뿐입니다. 근데 또 대단한 그 여기서 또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공부할 거야, 도전할 거야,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이 결심이 있어야 또 행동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일도 사랑도 행복도 포기와 좌절 그리고 슬픔 또한 원인을 찾기 위해 파고들고 파고들고 파고들어가다 보면 결국 작은 날개짓 하나가 있었음을 발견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이 바로 현재, 지금 바로 이 순간의 날개짓입니다. 내가 지금 어떠한 날개짓을 하고 있느냐, 그것이 어, 오늘 저녁의 행복을 결정짓고 내일의 행복을 결정짓고 어, 한 달 후의 행복을 결정짓고 일 년 후의 행복을 결정짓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먹 불끈 쥐시고 용기의 날개, 날개짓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좌절과 포기, 무기력의 날개짓이 아니라 주먹을 불끈 쥐고 용기와 행복의 날개짓을 어, 이렇게 펼쳐주셨으면 좋겠어요. 미래의 나와 나의 세상은 현재의 나로부터 비롯된다. 애석하지만 이것은 저는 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불행을, 미래의 불행을 현재 만들어가지 마시고요. 미래의 행복을 현재 지금 이 순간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렇게 땀 흘려서 일을 하고 사업을 하고 사람을 만나고 일을, 일을 통해서 이제 펼쳐지는 모든 고뇌와 부딪혀가는 모든 것들이 결국 미래의 행복을 위한 것 아닐까요? 네. 자, 행복하자. 이제 세 번째 키워드는요, 생기입니다. 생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네, 살아 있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어, 다 같이 한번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살아있네. <laughs> 네, 내 이름 부르면서, 내 이름 부르면서 땡땡땡 살아있네. 저는 최창수잖아요. 오늘 하루 많이 좀 이렇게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최창수 살아있네. 네, 이렇게 많이 좀 나 스스로에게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전 세계적 우상이었던 찰리 채플린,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오일 위에 언급한 날짜는요, 그가 우리가 사는 세상을 떠나 또 다른 세상으로 여행을 시작한 날입니다. 한 시대를 주름잡았던 그 어떤 사람도 죽음 앞에서는 어쩔 수 없는 한 명의 사람일 뿐인 거예요. 하지만 죽는 그 순간까지 그는 살아있었어요. 찰리 채플린은 말합니다. 관객은 무대 위에 살아있는 배우를 보길 원한다. 관객은 무대 위에 살아있는 배우를 보길 원한다. 나는 내 삶이라는 공연의 주인공이고요. 내가 살아가는 세상은 관객이에요. 네. 내가 살아가는 세상은 살아있는 나를 보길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나 스스로에게 질문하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살아있는가? 오늘 살아있는 하루를 보냈는가? 네. 내일을 생각하면서 설레이고 생각만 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았는가? 또는 살고 있는가? 진짜로 살아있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 그것이 바로 나의 존재 이유 아닐까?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최창수, 살아있네. 네, 오늘 나의 이름을 불러보면서 나, 나 살아있다! 이렇게 끊임없이 나에게 좀 많이 메시지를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오늘 준비한 내용 이제 마지막 네 번째 행복하자 네 번째 키워드는요, 저장입니다. 저장. 이게 무슨 말이냐? 행복 저장소. 네, 행복 저장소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너바나의 커트 코베인 다들 기억하시나요? 네. 최고의 기타, 기타리스트였던 지미 핸드릭스. 네. 천구백구십일 년 베니스 영화제 남우주연상에 빛나던 리버 피닉스. 당대 최고의 슈퍼스타였던 이들은요, 안타깝게도 약물 복용 과다 등의 이유로 사망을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박수와 갈채를 받으면서 그 세상 누구보다 행복할 것 같아, 그, 행복할 것 같았던 그들은 왜 이렇게 극단적인 상황까지 간 걸까요? 그들의 행복 저장소는 자신이 아닌 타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행복할 수 있는 이유를 오로지 외부로부터 구하는 분들은요, 자신의 행복, 모든 행복을 내가 아닌 타인에게 의존하고 있다는 것과 같은 말이에요. 예. 그래서 행복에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타인에게 의존하는 행복과 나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의 균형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행복을 저장한다라는 이 행복 저장소가 타인에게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행복 저장소는 균형을 유지하되 타인이 아닌 나 자신에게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네. 나라는 존재 자체가 행복의 저장소, 행복의 물탱크, 행복 탱크가 되셔야 되는 거예요.
예. 행복 저장소는 너가 아니라, 당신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행복을 얘기할 때 참 이기적인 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행복은 이기적이어야 되거든요. 나 중심이어야 되고, 내가 먼저 행복해야 내 주변이, 가족이 행복하고 내 주변이 행복해진다는 거, 저는 이거를 굳게 믿고 맹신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어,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시는 우리 그 ten to do list 사장님들께서 어, 행복은 이기적인 것이다. 나부터 행복하자. 여기에 대해서 오늘 한번 화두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시는, 어, 티타임 하시면서라도 생각해 보시는 순간을 꼭 맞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끝으로 제가 쓴 글 하나를 읽어드리면서 오늘 ten to do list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꽃보다 아름다운 당신이라는 글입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을 작은 꽃씨가 날고 날아 한 곳에 터를 잡아 그곳에 긴 시간 뿌리를 내리더니 부끄러운 듯 살짝 세상으로 머리를 내밀고 그렇게 세상을 향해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 어느새 꽃이 되었구나. 꽃은 꽃이라서 꽃이구나 하겠지. 하지만 같은 꽃이라도 햇살 가득 받으며 자란 꽃이 더 예쁘고 긴 시간 추위를 이겨낸 꽃이 우리는 더 소중하게 느껴진단다. 그러니 긴 시간의 어려움을 이겨낸 당신은 분명 꽃보다 소중한 당신이고 햇살보다 밝은 곳으로 나아가는 당신은 분명 꽃보다 아름다운 당신이란다. 이미 당신은 꽃이고 당신만 마음먹으면 언제든지 만개할 꽃 중의 꽃, 화중화이기에 당신은 꽃보다 아름다운 꽃이다. 네. 꽃보다 아름다운 당신을 어, 우리 사장님들께 낭독해드리면서 오늘의 ten to do list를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잔잔하게 좀 이끌어 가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워낙에 제가 텐션이 높은 <laughs> 사람이다 보니까 쉽지가 않네요. <laughs> 네. 자, 누가 보든 보지 않든 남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무조건 해야 하는 것이 있죠. 그것은 바로 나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Great Habit ten to do list이다. 네. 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요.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 토요일 ten to do list 열심히 해주시고 일요일은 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아끼는 사람들을 위한 ten to do list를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과 내일도 ten to do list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시길 바라면서요. 익숙했던 것과 이별하시고 불편했던 것과 친숙해지시는 멋진 오늘 되시길 바라면서 ten to do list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